No pain, no gain. 고통 없이는 얻는 것도 없다. DA푸렁과 함께하는 1일학습입니다. 오늘은 수학하 296일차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1번 문제입니다. 두 집합 A는 1, 2, 3, 4, 5고요. B는 4, 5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A에서 A로의 함수 F의 개수를 구하세요 라고 했어. 그러면 A 1, 2, 3, 4, 5에서 지금 1, 2, 3, 4, 5로 가는 함수를 지금 만들어주세요 라고 했는데, 첫 번째 조건 F는 1대1 함수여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해줬고, 두 번째 조건이 좀 힘든데 해석을 해보면 S라는 건요, A bar A는 A의 원소이면서 FA랑 A랑 같았을 때 이거에 대하여 S가 B의 공집합이 아닌 부분집합이어야 된다라고 했어. 그럼 일단 B의 부분집합을 생각하면 4 혼자 있는 거 아니면 5 아니면 4, 5가 되는 경우가 있겠죠. 근데 S가 얘의 부분집합이다 라고 했으니까 S는 이렇게 세 개 중에 하나가 돼야 되는 거야. 그럼 이 경우에 맞춰서 들어가면 첫 번째 S가 지금 4였다 라고 이야기를 해볼게. 그럼 이 말인즉슨 뭐냐? 지금 이 상태에서 S가 4였다라는 건 F4는 4로 가야 되고 나머지의 값들은 지금 F1 같은 경우는 절대 1이 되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자기 자신의 수를 가지면 안 된다는 소리야. 그럼 그 경우에 대해서는 우리가 지금 수형도로 가지치기로 풀어볼 겁니다. 그럼 F1, F2 그리고 F3, F5 갖고 만들어지는 나머지 함수들을 생각하면 F1은 이제 1이 아닌 나머지 값들을 가질 수 있으니 2, 3, 5 중에서 가질 거고, 그럼 이때 F1이 만약에 2였다라는 경우에서 시작을 해볼게요. 그럼 F2는 지금 1을 갖거나 아니면 3을 갖거나 아니면 5를 가져야 되겠죠. 그러면 이때 2고 1이었었을 때, 그럼 이때 F3과 F5는 이제 3과 5만 남았는데, 그럼 얘는 5를 갖고 얘는 3을 가져면 자기 자신은 안 가질 거고, 2와 3을 썼었을 때 그때는 지금 1과 5가 남았는데, 그럼 여기 상태에서 얘가 지금 5를 갖고 여기가 1이어야지만 자기 자신은 안 갖겠죠. 2와 5를 썼었을 때는요, 그럼 이때는 이 상태에서 지금 남은 거는 우리는 지금 1과 3이 남았으니까 여기가 1, 3으로서 아, 이때 세 가지나 나오겠구나. 그러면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왔더니 결국 이번엔 F1이 3이었었을 때도 이거와 동일하게 해보면 얘도 세 가지가 나올 거고, 그리고 얘가 5였었을 때도 여기도 지금 세 가지가 나오겠구나. 그래서 지금 이 첫 번째 경우에서는 결국 9가지가 지금 저거를 만족할 수 있는 함수가 나와요. 이렇게 생각을 하면, 두 번째 조건은 그러면 이번엔 S가 5였다 라고 생각하고 들어갈 수도 있겠죠. 근데 이 경우에서는요, 지금 F5가 지금 5를 만족만 해주시면 되겠죠. F5가 5를 만족해주면 되고 나머지 조건이랑 똑같다면 이때는 지금 1번에서 구한 얘도 9가지랑 동일하겠습니다 라고 바로 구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세 번째 마지막 하나 남은 건요. 이번엔 S가 지금 4와 5입니다 라고 했어요. 그럼 이 경우에서는 F4가 지금 4여야 되고 F5는 5여야 되는데 나머지 경우가 아니잖아. 그러면 이때 F1과 F2와 F3만 자기 자신을 못 가지면 되니 얘가 2거나 또는 3이 되어야 되고 얘가 2였었을 땐 지금 숫자가 1과 3만 남았으니 3, 1이거나 아니면 여기가 3이었을 땐 1과 2만 남았으니까 여기가 1, 2로서 이렇게 두 가지 나오시겠네요. 그러면 결국 나올 수 있는 함수는 9가지, 9가지, 두 가지로서 9 더하기 9 더하기 2 이렇게 해서 최종적인 답은 20가지요 라고 하는 답은 20이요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 2번 문제입니다. 함수 f에 대하여 f2x는 합성을 2번, f3x는 합성을 3번 함수로 정의를 합니다. 근데 x가 1, 2, 3, 4, 5에 대하여 1대1 함수 x에서 x로 가는 함수가 다음 두 조건 f1은 1이고 그리고 3번 합성한 함수는 항등함수를 만족시키는 함수의 개수를 구하세요. 그럼 이렇게 대응관계를 우리가 그림을 그려서 문제를 풀어볼 거기 때문에 1, 2, 3, 4, 5, 1, 2, 3, 4, 5 그럼 이게 함수 한 번, 그리고 1, 2, 3, 4, 5 이렇게 쓰면 함수 두 번, 그리고 1, 2, 3, 4, 5 이렇게 쓰면 함수를 세 번을 지금 시켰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합성을. 근데 여기 상황에서 우리가 첫 번째 하는 게 F1은 1이랬으니까 1은 1로 무조건 가야 돼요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럼 나머지 이 아래쪽에 있는 이 네 가지 상황에서 지금 항등함수가 되는 경우를 우리가 화살표 놀이로 확인을 해보셔야 돼. 그럼 첫 번째 되게 단순하게 생각하면 2가 2로 가고 3이 3으로 가고 4가 4로 가고 5가 5로 가는 경우, 그러면 이때는 당연히 얘가 성립할 수 있으니까 첫 번째 모양에서 따지면 이렇게 일자로 4개가 되는 경우는 되겠구나. 이렇게 지금 첫 번째 하나 경우를 찾았어. 그러면 두 번째 경우는요. 지금 3개가 이렇게 되고 그러면 여기 상태에서 하나가 바뀌어져 봤자 소용이 없겠죠. 그럼 얘는 아니고 그러면 이때 두 개가 크로스로 되었다라고 생각을 했었을 때 확인을 해보시면 그러면 5는 지금 4로 갔고 4는 5로 갔고 5는 4로 끝났으니 이것도 항등함수가 되지 않겠네. 그럼 얘도 지금 제외. 그러면 이번에는 결국은 뭐야? 지금 3개를 갖고서 바꿨을 때 그때 3이 4를 선택하고 그러면 지금 4는 5를 선택하고 5가 3을 선택하는 경우 이런 식의 그림이 지금 성립했었을 때라고 볼 수 있겠지. 그래서 두 번째 경우는 지금 이때 일자 하나와 그리고 이렇게 세 개가 서로 뒤바뀌어지는 경우를 생각할 수 있겠구나. 그리고 이거 말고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을 거야. 그러면 이때 얘 갖고 만들어지는 함수는 자기 자신으로 가야 되는 거니까 그대로 한 가지가 될 거고요. 그럼 이제 이 경우에 대해서 우리가 경우의 수를 생각을 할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 생각은 이 일자로 가는 거에 대한 선택권은 지금 2, 3, 4, 5 중 4개 중 하나를 선택하면 되니까 4가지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나머지 이제 이 크로스에 대한 생각을 가질 건데요. 그럼 이 크로스에 대한 생각은 지금 3이라는 숫자가 여기 3개 남았었을 때 생각을 하면 이 3이라는 숫자는 지금 3을 제외한 나머지 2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주면 되니까 2.
그러면 이때 여기 상황에서 지금 3이 만약에 4를 선택했다면 그러면 이때 4는 지금 이 상태에서 뭐야? 3으로 바로 가면 안 되니까 무조건 5로만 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때 경우는 한 가지, 그리고 5가 선택할 경우는 한 가지니까 결국 이때 이 두 번째 경우에서는 8가지로 나오시겠죠. 그러면 나는 이 함수와 이 함수 두 가지 경우가 있을 거니 결국 최종적인 답은 9가지의 함수가 나오겠구나 라고 쓰시면 되겠네요. 3번 문제입니다. 공집합이 아닌 x를 정의역으로 하는 두 함수 fx와 gx가 존재할 때 이때 보기에서 옳은 것을 있는 대로 골라라 라고 얘기를 해줬네요. 그럼 첫 번째 보면요. f circle g1의 값을 물어봤어. 그럼 기역부터 확인하면 일단 g1의 값을 먼저 구해주겠죠. 그럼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6 플러스 3 이렇게 되니까 얘를 계산해준 값은 마이너스 3. 그러면 f circle g1의 값은 결국 f 마이너스 3의 값을 구하세요 라는 거니까 마이너스 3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9 플러스 6 더하기 3으로서 얘는 0입니다. 그러니까 기역은 맞습니다. 이렇게 지금 먼저 확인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니은입니다. F circle fx는 지금 3 이거의 모든 실근의 합을 지금 4냐라고 질문했어. 그럼 이렇게 방정식, 합성함수의 방정식은요, 거꾸로 해석을 하면 돼요. Fx가 3이랬으니 나는 이 fx를 지금 네모라고 놓는다면 지금 f 몇이 지금 3이냐, 즉 네모라고 안 놓는다면 결국 fx를 지금 나는 t라고 치환을 했었을 때 ft가 3이 되는 걸 먼저 찾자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ft는 지금 마이너스 t제곱 마이너스 2t 거기에 지금 플러스 3이고 그럼 얘가 3이 되는 값을 찾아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니, 그럼 얘는 지금 t제곱 거기에 플러스 2t가 0이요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이때 t값이 될 수 있는 건 0 또는 마이너스 2요. 그러면 이때 다시 얘기해 주는 건 fx가 지금 0이랑 또는 지금 마이너스 2가 되는 근을 찾아라 라는 걸로 바뀌어지겠죠. 그럼 이때 fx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이 0이 되는 거나 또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이 마이너스 2가 되는 근을 찾으면 되니까, 그럼 여기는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3이 0이요. 그러면 여기서 실근을 갖는지만 확인을 해보면 얘는 지금 1 플러스 3이니까 양수로서 여기는 실근을 가질 거고, 두 번째 얘는요, 식을 정리하면 x제곱 플러스 2x 거기에 지금 마이너스 5는 0이요. 그럼 여기서도 실근을 갖냐라고 확인을 해봤었을 때 얘는 1 플러스 5니까 양수로서 실근을 갖겠죠. 그러면 니은에서 물어본 건 최종적으로 합을 물어봤으니까 얘 따로따로 합을 보면 이때 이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2, 여기서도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2. 그럼 결국 얘는 마이너스 4다 라고 쓰여져 있기 때문에 니은은 틀린 내용이 됩니다.
마지막 디귿 보겠습니다. F는 G가 성립하도록 하는 집합 X의 개수는요? 라고 질문했어요. 그럼 두 함수가 지금 같아야 된다는 건 지금 같은 정의역에 따라서 지금 함수값이 같아야 되니까 일단 두 함수식이 같다라는 걸로 언제 같아지는지 확인. 그래서 방정식을 풀어줘야겠죠. 그럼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3이어 써질 거고, 그럼 얘 방정식을 풀려고 x세제곱, 그럼 마이너스 x제곱은 사라졌고, 그럼 여긴 마이너스 4x는 0이요. 그럼 얘는 x 지금 x제곱 마이너스 4가 0이니까 그럼 이때 얘를 만족하는 x값은 0 또는 마이너스 2 또는 2요. 이렇게 지금 되시겠죠. 그러면 우리는 결국은 이야기가 뭐야? 얘 갖고 만들어지는 함수의 개수가 결국 그 정의역으로 하는 걸로 함수를 만들 수 있으니 얘 갖고 만들어지는 부분집합 개수는 2의 세제곱개. 근데 거기 상태에서 공집합을 제외해줘야 되니 빼기 1 이렇게 써지기 때문에 얘는 최종적으로 7개다. 그러니까 디귿은 맞는 말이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서 최종적인 답은 기역과 디귿이 옳은 거구나 라고 찾아주시면 되겠죠. 4번 문제입니다. 함수 f2x가 지금 이렇게 조건식으로 나눠져 있고 이때 합성함수 f circle fx의 그래프가 2차 함수 지금 이거의 그래프와 오직 한 점에서 만나기 위한 상수 k의 값을 구하래. 그러면 여기서는요, 일단 f2x라고 쓰여져 있으니 이 2x가 보기에 싫어서 나는 이 2x를 지금 t라고 치환을 해서 지금 다시 바꿔볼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지금 ft라는 함수를 쓸 거예요 라고 하는 거고, 그러면 이때 2x를 t로 치환했으니 지금 x 대신에는 2분의 t가 들어갔어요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럼 여기에 2분의 t, 여기에 2분의 t, 여기에 2분의 t, 여기에 2분의 t를 대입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범위부터 먼저 쓰면 2분의 t가 2분의 1보다 작거나 같으니 t가 1보다 작거나 같았었을 때 라고 되며 여기는 계산한 값이 지금 t요 이렇게 될 거고, 그리고 지금 여기서는 범위가 지금 1보다 컸었을 때겠죠. 그럼 1보다 지금 t가 컸었을 때는 그때는 얘를 계산해 주니 지금 마이너스 3분의 t 거기에 플러스 3분의 4요 라고 해서 ft라는 함수를 먼저 만들어줬어. 그럼 얘의 그래프를 ft만 먼저 갖다 그려보면 지금 우리는 1에서 지금 달라졌죠. 그럼 1에서 지금 조건식으로 나눠졌으니 1에서 그럼 1보다 작은 데에서는 지금 t라는 그래프, 그러니까 y는 t라는 건 결국 1,1을 지난 y는 x와 똑같은 거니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졌고, 그리고 지금 1보다 큰 데에선 얘래요. 근데 얘가 1이었을 때는 지금 3분의 4고, 그리고 기울기가 음수니까 이 상황에서 여기서 얘가 지금 4였을 때 0을 지나가는 형태로 지금 4,0을 지나가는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겠죠. 이게 지금 ft라는 함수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다시 필요한 건 지금 합성함수가 지금 필요하죠. 그러면 f에 지금 fx가 지금 들어간 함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때 여기 상황에서 보면 fx 얘가 지금 들어가는데 fx의 지금 현재 치역을 보면 1보다 다 아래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1보다 작거나 같은 거니까 결국 1보다 작거나 같았었을 때, 그럼 얘의 치역이 1보다 작거나 같으면 그때는 얘한테 들어가야 된다라고 할 수밖에 없겠지. 그러니까 결국 얘는 다시 말하면 다시 fx라는 함수랑 지금 같은 함수구나 라는 걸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합성함수는 fx와 같고요. 그러면 결국 이야기는 y는 fx와 그리고 2차 함수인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거기에 지금 플러스 k, 얘의 그래프가 지금 우리가 한 점에서 만나게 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얘가 한 점에서 만날 조건을 생각하자. 그런데 얘의 그래프에 대해서 생각을 하다 보면 얘는 지금 2차 함수로서 지금 그래프의 축이 우리는 1이었고요. 그리고 얘의 그래프는 지금 위로 볼록이잖아요. 그러면 1, 하면서 지금 위로 볼록이고, 그럼 얘를 표준형으로 만들어주면 일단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의 제곱에 거기에 지금 플러스 k, 거기에 지금 플러스 1이요. 이렇게 지금 쓰여졌을 건데, 이때 얘가 한 점에서 만나는데 이때 얘가 한 점에서 만나려면 결국 접했었을 때, 근데 이 빨간색의 기울기가 더 급하니까 얘는 좀 더 완만하고, 그러면 얘가 한 점에서 만나려면 이 빨강색 그래프와 접했었을 때를 얘기하는구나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그럼 빨강색 그래프는 지금 이 상태에서 얘는 x, y는 x라는 그래프와 똑같으니 결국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k, 얘가 지금 x와 접하게 해달라. 그러면 x제곱에 거기에 지금 마이너스 x 마이너스 k는 0이고, 그럼 여기서 판별식을 쓰니 1 플러스 4k가 우리는 0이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k값을 찾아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k값은 최종 마이너스 4분의 1입니다. 이렇게 답을 구하시면 되겠네요. 오늘은 수학하 1학습 296일차 문제 다 풀어봤습니다. 모르는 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수업 듣느라 고생했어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